안녕.
오랜만이다 너.
안녕? 안녕.
나 들어가 있지 왜?
어?
나와 있어?
아니 너네 반가워서.
지금 너네밖에 없어?
이래? 왜 이래? 왜 거부해?
나 얘 별로 안 보고.
야, 진짜 아까 걷는 애들이 우리 애들 맞았나 봐. 맞나 봐.
아니.
와. 아니야.
누나 잘 살았니?
이지은 왔네.
자, 이건 다 쭉 가서.
우와, 멋있다.
갑니다. 잠깐만요. 오케이. 아야, 이러면 아, 카메라 몇 개야? 알아서 해야지. 오케이, 좋다. 오케이. 가자, 가자. 아, 치즈 파이팅, 으쌰!
유튜브예요?
나오시겠어요? 저 얼굴 너무 크게.
근데 MT 또 왜 안 올리죠?
아, 그거 편집을 못하겠어. 엄두가 안 나. 김창호 바로 보내야지. 탕탕탕.
또 받아주.
하나 물어보자. 그러면 카드뉴스 누가 만드는 건가요?
민준이 형 술 적당히 마셔요.
선배님, 화이팅.
스토리 그만 올려요.
파이팅 하세요. 파이팅. 우리 시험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시험 화이팅.
우리 마지막에 나가자.
왜?
왜 그러는 거야?
바이바이. 아니, 왜 하는 게 너무 편집각이 너무 잘 잡혔어. 뭐야, 사귀나 봐.
온 세상 속에 같은 사랑 노래가.
야, 잘한다. 잘 쪼개.
와, 반병. 아, 그냥 진짜 비운 거다. 자, 죽어.
취해 보여? 응. 아, 입술이 왜 이렇게 까맣지?
그래서 이렇게 말하고. 그래서. 아, 차 가지고 오겠다고 했어.
박수 이제 가라, 빨리 가라.
야, 너무 좋아. 근데 내가 그냥 내가
귀여워.
어제 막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 내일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 이렇게 얘기.
너 자켓, 너 술겠지? 술겠지?
이촌 되면 술게.
장시은이 술을 마시네요.
뭐라고?
한잔해. 오늘 하고 끝.
오케이.
약간 그리고 마셨어. 청아, 청아. 너 보는 앞에서 마셨는데 뭔
장시은 술을 마신다. 장술마.
장술마.
아, 이지은 장시은이 술 마신다면 같이 마실 것 같아.
지은이 아니야? 맞네.
많이 사랑했어.
이지은 노래 불러.
나왔어? 원래 나왔어.
알코올 손소독제 그냥 먹는 느낌이야. 맞아, 맞아.
확실히 연애하는 사람은
Unbelievable.
센스 있다. 센스 있다는 거지?
야, 김창호.
엄마가. 기도하자. 기도하겠습니다.
아니, 제가 이렇게 술을 마시는 게 큰 죄악이라는 걸 저희도 알고 있습니다. 근데 왜 마실까요? <laughs> 그러게요.
왜 취했을까요?
앞으로는 이런 술을 마시는 걸 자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맵다. 맵다 그냥.
재밌다 너.
멘탈 올려버려.
누나 먹는 거 좀 그렇다. 아니 누나 먹는 거 너랑 안 먹는 거.
그러니까 너랑 안 먹고 먹는 거야.
진짜 그건 좀 심하다. 이거 있잖아. 지금 돈 벌잖아 지금.
돈 벌다니.
저에게 시은이라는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는 저와의 추억을 다 잊어버리고 새로운 인연을 택한 친구인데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하지만 저는 이해합니다.
네, 지금 당신은 이제 제가 네.
지금 여러 번 수업 같이 앉고 마지막 수업 때 가장 최종 수업 때 한 번 같이 안 앉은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아, 그런 거였어?
진짜.
네.
다 거짓말입니다. 이 친구는 팀벌 때도 자기 먼저 끝났다고 먼저 가고.
많이 속상했구나.
그거는 잠깐만요.
잠깐만요.
말씀해 주시죠.
제가 먼저 말하고 있는데요.
그만해 말한 거입니다.
그만해 말아, 그만해 말아.
팀벌 때 있잖아요.
네.
자기가 먼저 끝났다고 먼저 가버려요.
어.
저는 이게 시은이랑 그 끝나고 라면을 먹을 생각이었단 말이에요.
아, 라면을 좀.
아, 라면을 먹어야 돼요?
먹은 친구랑 라면을 먹는 거는 행복이기 때문에 라면을 먹을 생각이었고 가버린 거예요.
우와.
아.
진짜 정 없는 친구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저는.
제가 네, 잠깐만요.
나 바로
아니 근데 일단 그 팀들이 밤 10시, 10시쯤 시작해서 심지어 얘 제가 전화했을 때 일어났어요.
와? 이거 진짜
이건 너무했다.
그래서 엄청 늦게 왔는데 참 사실상 끝난 상태라서 저희는 할 게 없었어요. 근데 나중에 보니까 12시 반에 얘한테 라면 먹자고 카톡이 와 있더라고요. 그리고 잠깐만요. 라면 먹자고 라면 먹으려고 생각한 것도 지 혼자 생각한 거예요.
맞네.
지 혼자래.
혼자 원했지.
지 혼자.
저 혼자 할 거예요. 아유 그냥 이게 제 인생입니다.
혼자 쌍방이 아니었네요.
일단 깼대.
아, 맞지.
잘 캐치하고. 잘 수밖에 없는 시간이야.
맞아, 여기서 47분이 진짜 졸린 시간이다.
그러니까 내가
응, 맞아.
너 진짜 대단해.
어떻게 너가 이렇게 어떻게
말투가 왜 이러지? 너 찍고 있지?
<laughs> 잠깐만.
나가서 잡자. 아니, 이것도 뭔데?
야, 그거 알아? 음식이 나를 찍는 구도 뭔지 알아?
음식이 날 찍는 구도? 이거야?
야야야.
맞아, 음식이 널 보게 생겼어.
개못생겼.
내가 좀 가게가 많아. 아유, 원래 했는데 들켰다. 여기인가? 나쁘지 않네.
너의 치트?
응. 생각보다 괜찮아. 원래 오늘 축구하는 날인데. 어? 아, 오늘 제가요 원래 축구 동호회 하는 날인데 축구를 못해서 지금 이걸로라도 축구를 하는. 죄송합니다. 저는 죄인입니다.
버스 내에서는 금연을 시행하오니 쾌적한 여행이 될 수 있도록 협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천일고속은 고객 여러분의
오늘은 또 합주를 하러 나가봅니다. 화이팅!